짜장라면 간짜장으로 변신했고 여기 지금 닭가슴살로 탕수육 만드는 중이에요. 소스는 다 만들어 놨어요. 드셔보세요.
아, 뭐 진짜 짜장 같다.
먹어봐. 진짜 짜장 같아.
진짜?
응. 자부할 수 있어. 근데 불었어. 빨리 먹어야 되는데 엄마가 빨리 안 와가지고.
아유, 잘 먹겠습니다.
단무지가 있어야지 되는데 단무지가 없어.
음, 음, 음.
맛있지? 진짜 짜장면 같지? 나 되게 잘했지?
좀 불어서 그렇지 맛있다.
맛있지?
음,
많이 먹어?
음.
이거 초복 대신 엄마 요리해주는 거야.
아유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 탕수육도 먹어보세요. 닭가슴살 탕수육. 소스 뒤적거려가지고 먹어.
음, 음.
진짜 파는 거 같지, 엄마? 엄마 너무 잘해.
잘했네. 탕수육도 맛있겠는데.
어때, 어때?
음, 맛있어.
맛있어? 맛있어?
음,
소스도 맛있네. 응, 진짜 탕수육 같아.
음,
이걸 해줘도 닭가슴살인지 모를 것 같아, 사람들. 그지?
음, 음,
섣불어서 얼른 먹어야 되는데.
음.
양파도 매운맛 빼려고 물에 담가놓고.
막걸리 한 병 사다 먹을 걸 그랬네.
웬 막걸리? 막걸리가 먹고 싶어?
음.
맛있네. 별씨.
먹고 배고프다 그래서 빨리 만드느라고.
음,
동시에 하다 보니까 이게 줄은 거야. 짜장라면이 가운데 와. 면수를 좀 남길 걸 그랬나 보다. 이거 고기 닭가슴살이라 먹으면 돼. 그래도 어제 닭가슴살 하나 사고 되게 잘 해먹지.
음,
엄마 채소는 억지로 먹지 마. 엄청 짜. 나중에 밥 비벼 먹으면 될 것 같아.
괜찮아.
짜장면에 단무지가 없으니까 너무 안타깝다.
괜찮은데?
만든 사람이 자꾸 맛있다 맛있다 그러면 안 믿을 것 같다고.
아, 맛있어. 진짜,
이건 약간 유니 짜장 스타일이야.
약간 그래.
이거 먹어. 엄마 아까 하려던 말이 있었잖아.
응? 아, 이거 맛있다.
근데 이거 원래 노브랜드 짜장인데 노브랜드 짜장 너무 달기만 해가지고 내가 채소 넣고 어차피 싱거워지니까 여기다 간을 좀 더 했어.
음, 음. 이게 야채를 볶을 때 센 불에다 휘리리리 볶으면, 그렇게 하면 이렇게 중국 냄새가 나.
그렇게 한 거야 엄마 이거. 그래서 나 양파하고 양배추하고 닭가슴살 넣은 거야.
음, 하면 되겠네. 다음에라도. 아직 많이 남았나?
다음에도 또 이렇게 만들어줄까? 엄마 배가 차?
음.
먹었습니다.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.
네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끝.